에이브이 대 토트넘.
토트넘 대 에이브이.
그렇죠.
누가 이기냐가 아니라 야동이 얼마나 발리냐, 그것이 관건인 경기라고 보는데.
제가 저번에 보니까 토트넘의 그 케인, 해리 케인 굉장히 멋진 슛을 쐈죠.
네. 기가 막혀서 감기는 거 봤어?
그래서 요번에도 해리 케인의 득점력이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
잘해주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지금 득점왕 레이스에서 지금 제이미 바디가 주춤하고 있는 사이에 지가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야동 같은 경우는 얘네 강팀한테 대패 전문이야. 리버풀한테 육 대 영, 뭐 리버풀이 강팀은 아니지만 첼시한테 사 대 영. 아, 첼시도 순위권이 좀 떨어지는구나. 여튼 얘네가 대패 전문이야. 요번에도 대패를 하지 않을까.
저도 제가 볼 때 한 두 점 차이 정도 생각합니다.
딱 요런 기사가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해리케인 멀티골 폭발하며 토트넘 에이브이에게 완승. 이 기사 봐라. 이거 딱 나간다. 주말 지나면 이 기사 보고 이 동영상이 성지가 될 거야. 성지순례와 소원 들어줄게.